안녕하십니까. 저는 고산노인복지관에서 명심보감 강의를 맡고 있는 김, 강사 김석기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코로나십구 여파로 비대면 수업이 활성화되면서 공부를 하고 싶지만은 대면 수업을 못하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녹화 수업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명심보감 계선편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명심보감 계선편 제일 장에서 삼 장까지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자, 먼저 제일 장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재활위선자는 천보지 위복하고 위불선자는 천보지 위하니라. 그러면 저를 따라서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활위선자는 천보지 위복하고 위불선자는 천보지 위환이라. 예, 잘 읽었습니다. 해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공자가 말씀하시기를 선을 하는 사람은, 착한 일을 하는 사람은 하늘에서 복으로서 갚아주고, 착하지 아니한 일을 하는 사람은 하늘에서 화로서 갚아주느니라. 다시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선을, 선은 착한 일입니다. 선을 하시는 사람은 하늘에서 복으로서 갚아주고, 선을 하지 아니하는 사람은 하늘에서 화로서 갚아주느니라. 그러면 공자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공자는 비씨, 비씨는 예수가 태어나기 전의 기원을 비씨라고 합니다. 비씨 오백오십이 년에서 사백칠십구 년 사이에 살았는데 칠십삼 세에 돌아갔습니다. 춘추시대 노나라 사람으로서 이름은 구고 자는 중리입니다. 공자는 인을 근본으로 하는 윤리도덕을 설명하여 사람들의 길을 밝힘으로써 석가, 예수, 공자를 세계 삼 대 성인으로서 손꼽습니다. 공자는 도탄 속에서 신음하는 백성들을 구하고 사회 질서를 바로잡으며 이상적인 통일국가를 건설하기 위해서 천하를 두루 돌아다니면서 또 왕도 정치를 이야기를 하였으나 이때에 호응하는 자가 없었기 때문에 뜻을 이루지 못하고 다시 노나라로 돌아와서 후진들을 교육하며 치경, 서경, 주역을 편찬하시고 춘추를 저술하는 등에 몰두하였습니다. 공자의 제자는 삼천 명이라고 하며 그 중에서 뛰어난 제자가 칠십이 명이었습니다. 공자는 요순, 요순을 이상적인 군주로 찬양하고 우탕, 문왕, 무왕 등 삼왕을 추대함으로써 공자 이전의 중국을, 중국의 체계를 계획하였으며 공자의 사상은 이후 이천 몇백 년 동안 우리나라, 중국을 비롯한 동양의 여러 나라의 정치와 교육의 중심을 이룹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조선시대에 유교가 적성기를 이루었고 유교에 배치되는 사람들을 논, 논하기를 사문난적이라고 해서 극형에 처하도록 되어 있었습니다. 일 장을 다시 한번 읽고 해석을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공자왈 위선자는 천보지 위복하고 위불선자는 천보지 위환이라. 공자가 말씀하시기를 선을 하는 사람은 하늘에서 복을 내려주시고 선을 하지 아니하는 사람은 하늘에서 화로서 갚아주느니라. 다음은 이 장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소열이 장종의 치후주왈 무리선소이 불이하고 무리악소이 위지하라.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따라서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한소열이 장종의 치후주왈 무리선소이 불위하고 무리악소이 위지하라. 예, 그러면은 해석을 하겠습니다. 글자를 하나씩 짚어주는 게 좋아요. 한소열, 한나라 소열 황제, 한소열이 장중에 장차 돌아가실 무렵에 칙후주왈, 후주 뒷임금에게 칙령을 내려서 말씀하시기를 무리 선소이 불이하고 선이 적다고 해서 하지 아니치 말고 선, 적은 선이라도 하고 이 말입니다. 무리 악소이 위지하라. 악이 적다고 해서 하지 마라. 악이 적은 악이라도 해서는 안 된다는 뜻이 됩니다. 다시 한 번 더 해석해 보겠습니다. 한나라 소열 황제가 장차 돌아가실 무렵에 후주 뒷임금에게 칙령을 내려서 말씀하시기를 선이 적다고 해서 하지 아니하지 말고 악이 적다고 해서 해서는 안 되느니라 였습니다. 예. 그 다음에 소열 황제는 한나라의 성을 유씨입니다. 요 먹음도 유자입니다. 유자고 그 다음 이름은 비유비입니다. 삼국지를 읽어보신 분은 다 아시겠지만 유비예요. 그래서 제갈량을 신하로 받아서 삼고초려를 초려를 했는 겁니다. 그래서 위나라와 오나라와 함께 삼국을, 삼국을 형성하였습니다. 오와의 전쟁에서 병사했고, 후주는 소열 황제의 아들 이름 선입니다. 이 선은 좀 어리석고 겁이 많은 왕이에요. 그래서 제갈량이 죽은 뒤에 위나라에게 항복을 했습니다. 그러면 다시 한 번 더 이 장을 읽고 드리고 다음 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한소열이 장종의 치후주왈 무리 선소이 불이하고 무리 악소이 위지하라. 한나라 소열 황제가 돌아가실 때 선이 적다고 하지 아니치 말고 하지 말고 해서 해야 되고 또 악이 적다고 해서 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삼 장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자왈 일일 불염선이면 제악이 개작이니라. 여러분들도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장자왈 일일 불염선이면 제악이 개작이니라. 그 다음에 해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글자를 짚어줘요. 장자가 말씀하시기를 일일 하루라도 선을 생각하지 않으면, 불념선, 선을 생각하지를 아니하면은 제악, 모든 악이, 모든 악이 다 저절로 일어나느니라. 다시 한 번 더 해석해 보겠습니다. 장자가 말씀하시기를 하루라도 선을 생각하지 아니하면 모든 악이 다 스스로 일어나느니라. 선을 생각해야 되지, 선 안 생각하면은 악이 일어난다는 겁니다. 그러면 장자는, 장자는 기원전 삼백육십오 년에서 이백팔십 년, 즉 다시 말하면 중국 춘추시대 송나라 사람으로서 이름은 주입니다. 장주. 그리고 장자의 주장은 노, 노장, 노자의 그 사상, 노자의 무위자연설입니다. 노자의 사상에 기초를 두었으므로 노자와 함께 노장학이라고 불리는데, 인위적인 세계관을 부정하고 무위자연, 아무 할 일 없이 자연에 돌아가서 자연과 더불어 산다는 무위자연의 세계관을 주장하였습니다. 저서로는 남화경이 있습니다. 장자가 아내가 죽었을 때 동이를 두드리며 노래를 불렀으니 아내의 죽음을 슬퍼한 것을 고분지통이라고 표현하는 것이 여기서 나왔습니다. 지금 장자가 아내가 죽었을 때 노래한다는 건 이상하지만은 이거는 축하하기보다도 위로가, 지금 기독교에서도 사람이 죽으면 그 천당에 가는 것을 빌어주기 위해서 노래 찬송 안 합니까? 그거하고 같은 뜻이에요. 자, 다시 삼 장을 한번 읽고 해석하겠습니다. 장자왈 일일 불념선이면 제악이 개작이니라. 장자가 말씀하시기를 하루라도 선을 생각하지를 아니하면은 모든 악이 저절로 일어나느니라. 우리 항상 선한, 선한 생활에서 살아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명심보감 일 장에서 삼 장까지 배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사 장에서 끝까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뭐, <clears throat> 여러모로 힘드는 시기입니다. 우리 지금까지 생활해온 관념을 버리고 새로운 각도로 생각하는 우리가 되어야겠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생각을 새롭게 하는 명심보감이라는 책을 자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